안녕하세요. 2021년 6월 20일 일요일, 오늘은 들깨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들깨. <clears throat> 이제 좀 시원해진 시간을 맞아서 잠시 농장에 나왔습니다. 이제 복분자 수확도 거의 마무리 단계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조만간에 남겨둔 자투리 공간에 심을 들깨 이야기를 오늘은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심지 않고요. 먹거리, 자가 소비용 먹거리로 심는데, 유튜브로 찍기 때문에 이제 영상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찍는데, 들깨 이야기, 우리가 흔히 하는 들깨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의 제 농장의 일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매년 들깨를 6월 한 5일경 이렇게 파종을 합니다. 포트에 파종을 해서 두 판 정도면 제가 먹을 들깨는 충분히 생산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약 한 6월 한 25일에서 6월 말 사이, 모종 육묘 기간은 대략 23일에서 25일, 그렇게 해서 모종 정식을 하는데요. 이렇게 쏙 뽑으면 이렇게 잔뿌리가 지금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심어도 되는데 아직 한 3, 4일 더 키울 예정입니다. 좀 더 뿌리가 튼튼하게 이렇게 모종판을 꽉 채우면 모종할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처음에 씨앗은 아무래도 넣다 보면 그렇게 정확하게 한 개씩 넣지 못해요. 5개나 6개 씨앗을 넣었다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래서 한 개나 두 개씩만 놔두고 이렇게 자른 흔적 보이죠? 하나나 두 개씩만 놔두고 모종을 키웁니다. 모종을 키웁니다. 참고로 들깨는 들깨 이야기 잠시 하겠습니다. 들깨는 대표적인 단일성 식물입니다. 단일성이라고 하면 일조량, 즉 빛이 비치는 시간이 짧아졌을 때 꽃이 피는 그런 작물입니다. 제 농장에 이렇게 보이는 이 국화도 대표적인 단일성 식물입니다. 가을에 꽃이 피는 국화도 단일성 식물인데 역시나 일조량이 짧아졌을 때 피는 것입니다. 파종을 아무리 빨리 하고 모종을 빨리 해도 이 들깨는 9월 초에 꽃이 핍니다. 9월 초에 꽃이 펴서 꽃이 펴고, 그리고 9월 8월 달까지는 잎을 따먹다가 9월 달에 꽃이 피면 그때부터 이제 충분한 열매가 맺도록 해서 기름을 짜먹는데요. 참고로 그 들깨는 단일성 식물이기 때문에 가로등이 비치는 20m 안쪽은 씨앗이 잘 맺지 않습니다. 특히 가로등 4m 안쪽은 꽃이 피지 않습니다. 참고해서 주변에 가로등이 있으면 들깨는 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들깨는 참고로 잘 알다시피 들깨는 들기름에는 오메가3가 있어서 <clears throat> 건강에 혈관에도 좋고, 특히나 들기름은 기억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된다는 그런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인데요. 들깨가 다른 식품에 비해서 기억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된다니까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들깨는 우리 야구 9회 말 구원 투수, 마무리 투수처럼 농사를 짓다가 자투리 공간에 남는 그런 경우에 자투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식물로도 아주 좋습니다. 가뭄에도 강하고 특히 옮겨 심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참깨라든지 옥수수라든지 이모작으로도 활용이 좋은 그런 작물입니다. 제가 심을 때는 간격은 약 한 20에서 30cm 간격으로 둘 거고요. 정식을 하고 나서 이렇게 두 포기씩 있는 것, 이것은 정식을 하고 나면 이 중에 강하게 자라는 포기 하나만 남겨두고 또 잘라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자가 소비용 들깨가 조만간에 6월 말쯤 정식.